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소울메이트의 프로듀서 박준호라고 하고요. 이 늦은 시간까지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여러분들 이제 영화 보셨잖아요. 보시고 만나는 무대 인사는 되게 감개가 무량합니다. 그래서 저희 그런 감사한 마음과 함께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만큼 재밌게 보신 만큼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메이트 연출한 민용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촬영하면서 그리고 개봉 기다리면서 지금 이 순간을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들이 저희들이 같이 영화를 만들었던 그 기특한 시간들에 대한 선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소중한 분들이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그 감상 하나하나가 저희에겐 되게 귀중한, 어, 선물입니다. 그래서 영화 보시고, 어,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에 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어, 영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또 배우분들의 인사말 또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소울메이트에서 안미소 역할을 맡은 김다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개봉 전날에 미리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위에도 많은 홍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에서 고아은을 연기한 전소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렇게 관객분들께 연결되려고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마음을 담아서 저희끼리 되게 고군분투하면서 만든 영화인데 이렇게 관객분들께서 영화를 보시고 난 순간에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벅차고 감사한 마음입니다. 영화가 여러분께 인상적이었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연기한 인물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래오래 살아남아 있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께서 더 많은 관객분들이 소울메이트를 궁금해하실 수 있도록 많이 힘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일 저녁에 극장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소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울메이트에서 함진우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죄송합니다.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laughs> 둘의 우정을 <laughs> 네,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평일 늦은 시간에 진짜 제 첫 스크린 데뷔작인데 데뷔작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주변에 좋은 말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애정의 시선들 감사하고요. 와, 저기 뭐 말레이시아에서 오신 분도 있고 진짜 대단하시네요. 하여튼 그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친필 엽서랑 오늘 화이트데이라서 사탕도 준비했거든요. 지금 배우분들하고 감독님 가셔가지고 예, 뭐 하트도 좀 날려주시고 하세요. 예, 출발할게요. 예, 선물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선물 드리고 나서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을 한번 남기고 싶어요. 핸드폰에 후레쉬 켜셔가지고 뒤에 라이트 켜주시면 저희가 배우분들하고 여러분들 배경으로 이쁜 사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제 불 좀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핸드폰 불 한번 켜주세요. 와, 반딧불 켜지는 것처럼 너무 이쁘네요. 저희가 제주도에서 촬영할 때 막 반딧불이 날아다니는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희 위치 잡아서 배우분들하고 예, 관객분들하고 오늘 예, 사진 한번 남기도록 할게요. 예. 자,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홍보 많이 해주시고, 예, 에스엔에스 많이 해주십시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차장 위쪽으로 부탁드립니다. 차장 위쪽으로 부탁드릴게요.